지난번에 홍준표 후보가 살아있었을 때 저는 가장 흥미로웠던 질문이 뭐냐면 바퀴와 바퀴벌레 중에 뭐가 되겠냐라는 질문에 한동훈이 대답을 한 게 뭐였냐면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나는
살아야지.
원래
바퀴벌레 할래요라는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읽은 건 사법부의 지금 쿠데타와 매우 연결이 되는 법만 지고 사는 사람들이 뭘 생각하는가. 생명, 살아만 있다면 벌레라도 되겠다라는 심리인 겁니다.
<laughs> 거기서 그걸 또 읽어내는.
맞습니다. 네, 생명이 없어도 바퀴가 되어서 내가 대한민국 경제를 굴리겠다라는 비유적 상상력이 없는 거예요. 비유적 상상력으로 대한민국의 바퀴가 되느니 아무도 모르고 그 암흑의 세계를 살아가는 바퀴벌레라도 하겠다라는 이 강력한 삶의 의지는 결국은 생명이 있으면 모든 것이 더 낫다라는 쾌락주의자의 면모이기도 한데 그가 멋진 척하는 이유도 보면 쾌락주의자로서 면모를 나름 멋지게 꾸미고 싶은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홍준표 후보도 어떤 희한한 표현을 했냐면 가발이냐 그 반대말을 우리는 보통 진짜 머리냐라고 쓰거든요.
네.
자기 머리냐 진짜 머리냐. 근데 뭐라고 질문했냐면 진짜 머리라는 표현이 아니라 생머리냐라고 물어봤어요.
생머리냐? <laughs>
생머리의 반대말은 뭡니까? 죽은 머리잖아요.
네, 남의 머리. <laughs>
가발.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보통 진짜 머리냐라고 표현하는데 생머리냐 죽은 머리냐. 아, 이 대한민국 법조계 사람들의 어휘 체계에서는 모든 게 사느냐 죽느냐로 보는구나. 그래서 살아있으면 개똥밭에 굴러도 어떤 방식으로도 굴르고 싶어하는 삶에 대한 과도한 집착과 달관이 결국 자기 희생 따위는 모르는 세계관으로 도출이 됐는데 저는 한동훈 후보의 이 멋져 보이고 싶음의 가장 밑바닥에는 살아서 이 세상의 모든 쾌락을 바닥까지 맛보고 싶다라는 이 쾌락주의자로서의 고백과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참 우리가 이 한동훈의 자기에 대해서 여러 번 다루긴 했는데 볼 때마다 업그레이드해야 되고 <laughs> 볼 때마다 신선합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쉽지가 않은데.
근데 저는 자기 애라는 말이
새로운 자기 발견입니다.
네.
맞질 않는 것 같아요.
그럼 뭘까요?
이 애라고 하는 한자는 받을 숫자의 마음 심자거든요. 자기 마음 속에 담아두는 거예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건 그렇게 드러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동훈의 저거는 애정, 자기 애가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자기 애가 아니고요.
그 얘기 잘못하시면 노땅 취급받습니다. <laughs> 네.
자기 과시욕이에요.
아, 자기 과시요.
자기 욕, 그러니까 욕정과 욕망의 표현이지 자기를 사랑하는 표현이 아니라 자아가 비어 있다가 예, 자기 과시욕, 이거 현시욕이죠.
욕정. <laughs> 자기 욕정인가?
뭔가 좀 멋있게 보여야만 된다고 하는 그런 강박관념 같은 것들이 있어서 스스로 배우처럼 행동하려고 하고 스스로 남의 우러러보는 존재가 되려고 하고 또 그거를 그 마음을 숨기지를 못하는. 그러니까 예, 그건 자기를 사랑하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이거 막 예를 들어 기타 꺼내서 막 치고 이러는 거 이거 와,
몰래 치는 거지.
저거는 중학교 한 2, 3학년 정도에서 끝나는 건데 <laughs> 저게 어떻게 남아있지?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거 이 저 살롱 처음 시작할 때 윤석열에 대해서 우리 김태형 소장이나 강유정 의원이나 규정했던 것이 자아가 비었다.
<laughs>
근데 그 점에서 자아가 없기 때문에 저렇게 뭔가를 꾸며서 드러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똑같은 종류의 인간.
근데 거울 보면서 자기 자신의 스스로 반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아이, 그건 거울 보고 혼자 하는 거라니까.
예, 뭐야?
저게 대중 앞에 카메라 앞에서 저런다는 거는 예.
아니 지금 쾌락주의라는 말 나왔잖아요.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시학에 나오는 중요한 말이 감동과 쾌락이라고. 문학의 시의 정점은 감동과 쾌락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때 말하는 쾌락은 절제의 미학이에요. 좀 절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동훈 후보 최종 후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얘기를 하는 것이 너무 신기해서 그래요. <laughs> 너무 신기해가지고 야, 앞으로 계속 나올 텐데.
아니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저런 캐릭터는 평생 많이 봐왔어요. 봐오면 조금 늦고 이제 뭐 우리 김태형 소장님 전문이지만
50대가 되면 저거 사라지지 않습니까?
느끼는 게 예.
<laughs> 그러니까 자기 재발견이라니까요.
재발견?
예. 그 자기애가 일단 정상적인 것이고 건전한 것이다. 이게 과하지 않으면 전혀 그건 시비 걸 문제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에릭 프롬이라는 심리학자가 여기에 대해서 아주 정확한 얘기를 한 게 하나 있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표면적으로 이러한 인간은 스스로를 대단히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좋아하지 않으며, 이거 핵심이죠. 그들의 나르시시즘, 자기도취증은 이기주의와 마찬가지로 근본적으로 결여되어 있는 자기애를 무리하게 보상해보려는 시도이다.
아,
좀,
교수님이 아까 말씀하신 거랑
야,
예, 자, 좀 쉽게 해석하자면
똑같은 말씀이에요 지금.
통찰이다.
이 배가 빵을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른 사람들은요, 나중에 빵을 혼자 먹지 않아요. 나눠줍니다.
내가 배부르니까.
근데 배부르니까 뭐 욕심 안 부려요. 근데 배고픈 바퀴벌레는 혼자 처먹어요, 그걸 빵을. 남 안 줘요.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과도한 집착이 생긴다는 것이죠.
의원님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강멤버 씨.
<laughs> 의원님 점잖게 계셔야지 이렇게 너무, 너무 크게 웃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바퀴벌레가 빵 먹는다는 얘기가 좀 예.
아, 그래요? 빵 안 먹습니까?
아니 바퀴벌레가 먹는 장면이 잘 연상이 안 돼서.
자, 아, 예, 예.
바퀴벌레는 뭐든지 먹습니다.